저는 복도 모퉁이에 몸을 숨기고 서 있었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순간을 맞이했어요. 라운지 바에서 며느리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솔직히 힘들지. 매일 웃는 것도 진짜 힘들어. 근데 이십이억 생각하면 참을 만하잖아. 육 개월만 효녀 연기하면 돼. 그 뒤엔 요양원 보내면 되고.
그 순간 제가 품고 있던 마지막 희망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제 눈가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걸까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박영자입니다. 칠십오 세, 남편과 오십 년을 함께한 평범한 주부였죠. 저는 남편의 영정 앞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세 아들을 키우느라 제 삶은 뒤로 한 채 오직 가족만을 위해 살아왔어요. 조문객들이 제게 인사를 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이며 답례했죠. 그런데 그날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들의 태도가 평소와 완전히 달랐거든요. 큰 며느리 윤희가 제게 다가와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니, 많이 놀라셨죠? 제가 옆에 있을게요.
평소라면 명절 때나 억지로 얼굴 비추던 큰 며느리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친절할 리 없었죠. 둘째 며느리 미경이 따뜻한 물을 가져왔고 막내 며느리 수지는 제 옆에 쪼르르 앉았습니다. 세 며느리가 다 함께 저를 챙겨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뭔가 이상했죠. 사십구 제가 끝나고 변호사가 유언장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그날 저녁 모든 의문이 풀리는 순간이 찾아왔어요. 가족들이 빈소에 둘러앉았습니다. 저, 세 아들, 세 며느리.
고인께서 남기신 유언장을 낭독하겠습니다.
그 순간 며느리들의 눈빛이 미묘하게 변하는 걸 느꼈어요. 저는 몰랐습니다. 남편이 임종 직전 며느리들을 따로 불러 시어머니 잘 모시면 준비해둔 게 있다고 귀띔했다는 걸요. 그래서 며느리들이 장례식장부터 평소와 달랐던 겁니다. 변호사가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평생 아내 박영자와 함께 살았소. 아들들아, 너희는 각자 가정이 있고 일이 바쁘니 어미를 매일 챙기기 어려울 것이다.
남편의 말에 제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들은 다르다. 너희는 실제로 어머니 곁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들이다.
며느리들이 서로를 힐끔 쳐다봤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정했다. 우리 며느리들 중에 진심으로 내 아내를 가족으로 생각하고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하남 미사지구 토지 백오십 평을 주라고 아내에게 부탁합니다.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어요.
윤희의 눈이 커졌습니다. 미경이 침을 꿀꺽 삼켰고 수진의 손이 떨렸죠. 하남 미사지구 토지 백오십 평, 시세로 따지면 약 이십이억이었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육 개월간 박영자 여사를 가장 진심으로 모신 며느리에게 증여하라는 내용입니다.
며느리들의 머릿속엔 이미 그 숫자만 맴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선물이라길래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인 줄 알았는데 이십이억. 장례식이 끝나고 주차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큰 며느리 윤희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어머니, 저희 집으로 모시겠습니다.
둘째 며느리 미경도 제 반대편 팔을 잡았습니다.
언니, 우리 집이 더 가까워요.
막내 며느리 수진이 뒤에서 저를 밀었습니다.
우리 집이 제일 넓은데요.
두 며느리가 제 양팔을 잡아당기기 시작했어요. 제가 외쳤습니다.
애들아, 내 팔 빠지겠다.
결국 저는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이십 년 동안 무시당하고 외면받던 제게 며느리들이 갑자기 이렇게 챙겨주니 솔직히 기뻤습니다. 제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혹시 진짜일까? 혹시 이 중에 한 명은 돈 때문이 아니라 진심으로 나를 챙겨주는 걸까?
제가 눈물을 닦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싶었어요. 아니, 믿기로 했어요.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곱 시 며느리들의 효도 전쟁이 시작됐어요. 제가 문을 열자 큰 며느리 윤희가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비싼 과일 바구니와 한약이 가득했죠.
어머니, 제가 왔어요. 아침 차려드릴게요.
윤희야, 이렇게 일찍 웬일이니?
어머니 혼자 계시면 외로우실까 봐요. 앞으로 매일 올게요.
평소엔 전화도 잘 안 받던 큰 며느리가 아침 일곱 시에 직접 찾아왔어요. 윤희가 부엌으로 들어가 아침 준비를 시작했어요. 저는 감격해서 눈물을 글썽였죠.
고맙구나, 윤희야.
하지만 저는 몰랐습니다. 윤희가 제 집을 나와 차에 타자마자 전화기를 들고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는 걸요. 윤희가 핸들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응.
여보, 나 어머니 댁 다녀오는 길이야. 앞으로 육 개월만 참아. 이십이억이야. 이십이억.
윤희의 얼굴에 계산적인 미소가 번졌어요. 하지만 저는 그걸 알 수 없었죠. 유언장 공개 후 삼 일째, 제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가 거실로 나왔습니다. 테이블 위에 반찬통이 가득 쌓여 있었죠. 냉장고를 열어보니 더 가관이었어요. 며느리들이 가져온 음식으로 터질 지경이었거든요. 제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걸 언제 다 먹나?
하지만 기분이 나쁘지 않았어요. 평생 처음 받아보는 며느리들의 관심이었으니까요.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윤희가 백화점 쇼핑백을 들고 왔습니다.
어머니, 이거 건강식품이에요. 하루에 세 번 드세요.
평소에 명절 용돈 오만 원도 아깝다던 며느리라고는 믿기지 않았어요. 한 시간 뒤 둘째 며느리 미경도 나타났습니다. 꽃다발과 케이크를 들고요. 두 며느리가 거실에서 마주치자 공기가 싸늘해졌죠.
언니, 오늘 언니 오는 날이었어요?
아니, 그냥 어머니 보고 싶어서.
두 며느리가 서로를 견제하는 눈빛으로 쳐다봤어요. 좁은 부엌에서 윤희가 된장찌개를 끓이고 미경이 김치전을 부쳤습니다. 좁은 부엌에서 두 며느리가 서로 부딪히며 요리를 했어요. 그때 초인종이 또 울렸습니다. 막내 며느리 수진이 갈비찜을 들고 나타났죠.
어머니, 제가 갈비찜 해왔어요.
세 며느리가 테이블 앞에 둘러앉았습니다. 분위기는 묘하게 긴장감이 감돌았죠. 제가 난처해했습니다.
애들아, 이거 내가 다 어떻게 먹니?
하지만 며느리들은 각자 자기 음식을 제 앞에 밀어넣었어요.
어머니, 제 찌개부터 드세요.
어머니, 제 김치전이 더 맛있어요.
어머니, 갈비찜이 제일 영양가 높아요.
저는 몰랐습니다. 그날 밤 며느리들의 단톡방이 전쟁터가 되었다는 걸.
요즘 너무 자주 가는 거 아니야?
언니야말로 매일 가잖아요.
나도 내일 더 일찍 갈 거예요.
며느리들의 대화는 점점 날카로워졌어요. 결국 이건 경쟁이었으니까요. 며칠 후 새벽 다섯 시, 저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제가 문을 열자 막내 며느리 수진이 서 있었죠.
어머니, 제가 발 마사지 해드리려고 왔어요.
수진아, 고맙긴 한데 너 집에 애들 있잖니?
괜찮아요. 남편이 챙겨줄 거예요.
수진은 눈물까지 글썽이며 효녀 연기를 했어요. 하지만 저는 몰랐죠. 수진의 머릿속엔 오직 이십이억, 내가 받아야 할 뿐이었다는 걸. 저는 몰랐습니다. 그날 밤 큰아들 집에서 이런 대화가 오갔다는 걸. 윤희가 소파에 털썩 앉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엄마 댁 갔다 왔어?
응. 진짜 힘들어 죽겠어.
그래도 좀만 참아. 이십이억이잖아. 하루에 천팔백만 원씩 버는 거야.
알았어. 내일 더 일찍 갈게.
이십이억이라는 숫자는 모든 것을 참게 만들었죠. 유언장 공개 후 이 개월이 지났습니다. 제 앞에 건강식품 상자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며느리들이 가져온 건강식품만 수십 개였어요. 미경은 삼백만 원짜리 명품 한복을 사줬죠. 며느리들은 서로 인증샷을 찍어 단톡방에 올리며 내가 제일 잘하고 있다는 걸 과시했어요. 어느 날 윤희가 제게 제안했어요.
어머니, 제주도 여행 가실래요?
제주도, 갑자기?
네, 어머니 기분 전환도 하시고 제가 모시고 가고 싶어요.
큰 며느리가 삼 박 사 일 제주도 효도여행을 제안했어요. 저는 몰랐습니다. 윤희가 단톡방에 이 소식을 올리자마자 미경과 수진이 우리도 간다며 난리를 쳤다는 걸요. 결국 며느리 셋 모두 제주도에 가기로 했어요. 윤희의 단둘이 계획은 처음부터 틀어진 거죠. 저와 세 며느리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제주도 효도여행. 하지만 이건 여행이 아니라 전쟁이었어요. 비행기 탑승 게이트 앞. 세 며느리가 제 옆자리를 차지하려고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제가 창가 자리 예약했어요.
제가 어머니 옆에 앉을게요.
제가 제일 막내니까 제가 어머니 모셔야죠.
며느리들에겐 모든 게 중요했어요. 단 한순간도 제 옆을 양보할 수 없었으니까요. 고급 리조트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체크인을 하는데 또 문제가 생겼어요. 며느리들이 각자 스위트룸을 예약해서 결국 스위트룸이 세 개나 예약된 상황이었죠. 제가 난처해했습니다.
애들아, 방 하나면 되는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니?
어머니는 최고로 좋은 방 쓰셔야죠.
며느리들은 돈 쓰는 것도 경쟁이었어요. 세 며느리가 저를 위해 음식을 가져오느라 뷔페를 뛰어다녔습니다.
뷔페에서조차 며느리들은 경쟁을 멈추지 않았어요. 윤희가 랍스터를, 미경이 전복구이를, 수진이 스테이크를 가져왔습니다. 제 앞에 음식이 산더미처럼 쌓였죠. 그러다가 윤희와 미경이 부딪혀 접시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쳐다봤죠.
애들아, 사람들이 다 보잖니.
저는 점점 피곤해지고 있었어요. 식사가 끝나고 저는 제 방으로 돌아갔어요. 밤 열한 시, 저는 화장실에 가려고 방문을 열었어요. 제가 복도로 나왔습니다. 그때 라운지 바에서 사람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듣고 말았어요. 세 며느리가 바에 앉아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저는 복도 모퉁이에 몸을 숨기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언니들, 솔직히 말해요. 이거 진짜 힘들지 않아요?
힘들지. 매일 웃는 것도 진짜 힘들어.
그러게. 근데 이십이억 생각하면 참을 만하잖아.
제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딱 육 개월만 참자. 그 뒤엔 뭐 요양원 보내면 되잖아.
맞아. 육 개월만 효녀 연기하면 돼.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이십이억 받아도 이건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우리 중 한 명은 포기했으면 좋겠어.
저는 복도 모퉁이에 기대선 채 눈을 감았습니다. 눈물이 흘렀죠. 제가 품고 있던 마지막 희망이 산산이 부서지는 순간이었어요. 제가 떨리는 손으로 가슴을 짚었습니다. 혹시 진심인 애가 한 명은 있을까? 그렇게 믿고 싶었는데 이제 알아버렸어요. 세 며느리 모두 처음부터 돈 때문이었다는 걸. 저는 조용히 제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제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어요. 눈물이 베개를 적셨죠. 배신감, 외로움, 그리고 분노. 온갖 감정이 뒤섞였어요. 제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다들 거짓말이었구나.
하지만 저는 결심했습니다. 제 눈빛이 변했죠.
좋아. 너희들이 그렇게 나오는 거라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저와 세 며느리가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들은 여전히 밝게 웃으며 저를 챙겼습니다.
어머니, 잘 주무셨어요?
어머니, 오늘 어디 가고 싶으세요?
어머니, 제가 오늘 일정 다 짜왔어요.
며느리들의 얼굴엔 어젯밤의 흔적이 전혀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달랐죠. 제가 며느리들을 하나하나 쳐다봤어요. 저는 이제 며느리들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얼굴을 알고 있었죠. 제가 조용히 미소 지었어요.
그래. 고맙다, 애들아.
하지만 그 미소 뒤엔 차가운 결심이 숨어 있었어요. 제가 거실에 혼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제주도에서 돌아온 저, 이제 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며느리들의 진심을 알아버린 제게 남은 건 단 하나였죠. 냉정하게 끝까지 지켜보는 것. 하지만 겉으로는 아무 내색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며느리들이 눈치채면 안 되니까요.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윤희가 밝은 얼굴로 들어왔죠.
어머니, 제주도 여행 후 좀 쉬셨어요?
응, 윤희야. 고마워. 덕분에 좋은 여행이었어.
제 목소리는 전과 똑같았어요. 따뜻하고 감사한 어조였죠. 하지만 제 마음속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희들이 얼마나 가짜인지 보여주겠어. 제가 윤희에게 말했습니다.
윤희야, 미안한데 파주에 있는 약국 영양제 좀 사다 줄 수 있니?
파주는 하남에서 왕복 세 시간 거리였습니다. 윤희의 얼굴이 순간 굳었지만 금방 밝게 웃었습니다.
네. 제가 다녀올게요, 어머니.
저는 윤희를 배웅하며 속으로 생각했죠.
이십이억 때문에 참는 거지? 진심은 아니잖아.
저는 몰랐습니다. 윤희가 운전하며 짜증을 내고 있었다는 걸. 윤희가 핸들을 치며 중얼거렸습니다.
에휴, 진짜. 파주까지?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윤희는 갈 수밖에 없었죠. 이십이억을 위해서라면요. 저는 이 모든 걸 알 수 없었습니다. 저녁엔 미경에게 밤 열 시 북어국을 부탁했습니다. 미경도 아이들 재우고 밤늦게 달려왔어요. 이십이억이라는 숫자가 며느리들을 움직이게 만들었죠.
애들아, 내가 오늘 너희들한테 부탁이 있어. 나 요즘 몸이 좀 안 좋아서 며칠간 병원 입원하려고 해.
세 며느리의 얼굴이 동시에 굳었습니다.
너희들이 돌아가면서 병원에서 같이 있어줄 수 있니?
그 말은 곧 이십사 시간 간병을 의미했죠. 며느리들은 서로를 쳐다봤지만 아무도 먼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수진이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저희가 모실게요, 어머니.
사실 저는 아무데도 안 아팠어요. 며느리들을 시험하려는 거였죠. 일주일간의 입원이 시작됐습니다. 며느리들이 돌아가며 간병했죠. 첫날 밤 윤희는 딱딱한 간이 침대에서 한숨도 못 잤어요. 새벽마다 제가 화장실, 물, 베개를 요구했거든요. 둘째 날 미경도, 셋째 날 수진도 똑같았습니다.
세 며느리 모두 좀비처럼 녹초가 됐죠. 저는 며느리들의 지쳐가는 모습을 조용히 관찰했습니다.
너희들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달력에 빨간 X 표시가 하나씩 늘어가고 있었습니다. 유언장 공개 후 오 개월째. 마지막 한 달만 남았어요. 저는 며느리들에게 줄 마지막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며느리들이 정말 끝까지 갈 수 있는지 확인할 시간이었죠. 제가 거실에서 갑자기 비틀거리더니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허리가.
저는 허리를 다친 척 완벽한 연기를 했어요. 윤희가 일일구에 전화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허리를 삐끗하셨네요. 당분간 혼자 거동하시기 어려우실 겁니다라고 했죠. 며느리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다행이다. 큰 병은 아니네. 하지만 동시에 표정이 굳었죠. 이십사 시간 밀착 간병을 의미했으니까요. 허리 보호대와 지팡이를 짚고요. 저는 거동이 불편한 노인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했어요. 며느리들이 돌아가며 저를 돌봤습니다. 한밤중에 화장실 물, 베개 끊임없이 불렀죠. 식사간도 계속 바꾸게 했고요. 사흘이 지나자 세 며느리 모두 좀비처럼 지쳐갔어요. 저는 며느리들의 한계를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윤희를 불렀어요.
윤희야, 미안한데, 나 실례인데 기저귀를 좀 갈아야 할 것 같아.
윤희의 손이 떨렸습니다.
아, 네. 제가 할게요.
하지만 윤희는 삼십 초도 못 버티고 요양보호사를 불렀어요. 미경도 수진도 똑같았죠. 이십이억이라는 돈도 기저귀를 가는 것보다는 가볍지 못했던 겁니다.
기저귀까지는 너무해. 이십이억 받아도 이건 아니야. 솔직히 포기하는 거 어때?
그리고 며느리들은 결론을 내렸어요.
그냥 요양원 보내요. 어차피 땅 받으면 우리가 이긴 거잖아.
세 며느리가 제 앞에 모였습니다. 며느리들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어머니, 저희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어머니 요양원에서 전문 간호를 받으시는 게 어떨까요?
제가 슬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너희들이 힘들었구나.
아니에요. 어머니 건강을 위해서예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죠. 며느리들의 진짜 속마음을. 나를 떼어놓고 이십이억만 챙기겠다는 거구나. 제가 고개를 끄덕였죠.
알았어. 생각해 볼게.
저는 몰랐습니다. 며느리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었다는 걸. 보조기를 벗고 허리를 펴고 똑바로 섰습니다. 제가 며느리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애들아, 다음 주 토요일에 집으로 와줄래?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며느리들은 이 문자를 보고 기대에 부풀었죠. 드디어 발표하시는구나. 제 얼굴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어요. 다음 주 토요일, 며느리들은 이십이억을 기대하며 올 거예요. 하지만 그날 며느리들이 받게 될 건 돈이 아니라 치욕이었습니다. 거실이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유언장 공개 후 정확히 육 개월째 되는 날. 저는 평소와 다르게 한복을 차려입었습니다. 마지막 날이니까요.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새 며느리가 순서대로 도착했습니다. 얼굴엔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애들아, 육 개월이 지났네. 고생 많았어. 정말 많이 힘들었지?
어머니, 그래서 오늘 무슨 말씀이?
응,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아들들도 불렀어.
새 아들이 도착했습니다.
애들아, 육 개월 전 너희 아버지 유언을 기억하지? 나를 가장 잘 모신 며느리에게 하남 토지를 준다는. 그래서 너희들 육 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했더라. 새벽 다섯 시 발마사지, 밤 열 시 북어국, 파주까지 영양제.
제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말 대단했어. 연기력이.
며느리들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제가 며느리들을 쳐다봤습니다.
제주도에서 다 들었어.
며느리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라운지 바에서 너희들이 한 말. 솔직히 힘들지. 매일 웃는 것도 진짜 힘들어. 근데 이십이억 생각하면 참을 만하잖아. 육 개월만 효녀 연기하면 돼. 요양원 보내면 되잖아. 내 귀로 직접 들었다.
새 며느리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게.
제가 손을 들어 수진을 막았어요.
아직 안 끝났어. 기저귀까지 갈아야 해요? 솔직히 역겨워. 그냥 요양원 보내자. 어차피 땅 받으면 우리가 이긴 거잖아. 육 개월 동안 나는 너희들이 혹시 한 명이라도 진심일까 기대했어. 돈 때문이 아니라 정말로 나를 가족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
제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근데 너희들 셋 다 처음부터 끝까지 돈 때문이었더라.
제가 아들들을 쳐다봤습니다.
아들들, 너희들도 뒤에서 며느리들 부추기고 있었더라. 이십이억 생각해. 하루에 천팔백만 원씩 버는 거야. 좀만 참아. 다 알아.
큰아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너희들도 며느리들과 똑같더라. 그런데 말이야. 너희들이 그렇게 탐내던 그 땅
며느리들이 긴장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한 푼도 못 받는다.
뭐라고요?
유언장은 진짜야. 아버지가 정말로 진심으로 나를 모신 며느리에게 주라고 했어. 근데 너희들 셋 중에 진심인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
제 목소리가 차분했죠.
그러니까 아무도 못 받는 거지. 그 땅은 내 명의니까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며느리들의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그럼 우리가 쓴 돈은?
진짜 효도였으면 기꺼이 쓴 돈 아니냐?
육 개월간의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었죠.
그동안 너희들이 나한테 쓴 효도 비용 내가 다 계산해놨어. 큰 며느리 윤희 총 이천팔백삼십만 원, 둘째 며느리 미경 총 이천사백십만 원, 막내 며느리 수진 총 이천육백오십만 원, 셋이 합쳐서 칠천팔백구십만 원.
제가 서랍에서 수표 세 장을 꺼냈습니다.
돌려줄게.
며느리들이 놀라서 쳐다봤죠.
어, 어머니.
제가 테이블 위에 수표를 놓았어요.
가져가.
며느리들은 수표를 쳐다보며 손을 뻗지 못했습니다.
왜 안 가져가? 너희들 돈 아니냐?
제 목소리는 차가웠죠.
나는 돈을 원한 게 아니었어. 진심을 원했던 거야. 근데 너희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돈 때문에 움직였더라. 그러니까 이 돈 가져가. 나는 너희들한테 빚진 거 하나도 없어.
며느리들은 수표를 쳐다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돈을 돌려받았는데도 이보다 더 창피할 수가 없었죠.
이제 나갈 시간이야. 앞으로 명절에도 오지 마. 나는 너희들 얼굴 보기 싫어.
윤희가 울먹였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진짜 죄송.
사과는 필요 없어. 그냥 나가줘.
세 며느리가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문이 닫혔어요. 육 개월 전 이십이억을 꿈꾸며 들어왔던 제 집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쫓겨나는 순간이었어요. 며느리들이 그렇게 탐냈던 이십이억. 저는 그 돈으로 독거노인 지원센터를 만들었어요. 할머니 한 분이 제 손을 잡았어요. 언니 덕분에 저도 다시 살 것 같아요.
우리 혼자가 아니에요.
가짜 효도에 상처받은 분들, 이제 이곳에서 서로가 진짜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십이억 토지를 팔아 독거노인센터를 설립한 박영자 씨.
며느리들은 뉴스를 통해 알게 됐죠. 자신들이 버린 시어머니가 얼마나 대단한 분이었는지.
여러분, 진짜 효도가 뭔지 아세요? 돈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비싼 선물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진짜 효도는 진심이에요. 수백 명의 어르신들이 외롭지 않게 사는데 쓰이고 있어요. 진짜 효도는 돈 없어도 하는 거예요. 그냥 엄마가 외로울까봐 전화 한 통 하는 것. 며느리들은 그걸 몰랐어요. 근데 괜찮아요. 저는 이제 자유니까 여러분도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빠를 때니까요. 제가 시작한 따뜻한 동행이 이제는 전국 다섯 곳에서 오백 명이 넘는 어르신들과 함께하고 있답니다.
진짜 효도는 돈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제 선택이 옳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